이 피부 얘기 좀 더 해볼까요? 잘 안 보이는 곳에 의외의 복병이 있다. 이 복병이 뭘까요?
네, 주로 종아리, 허벅지 그리고 복부 같은 부위에 삐뚤빼뚤 하얗게 피부가 갈라진 듯이 생기는 튼살 때문에 고민인 분들 의외로 많으실 텐데요. 꼭꼭 감춰둔 튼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톡톡 지식 플러스에서 알아봤습니다. 여성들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골칫거리, 감추고픈 피부 고민 튼살.
배꼽티 같은 거, 비키니 같은 건 절대 못 입고.
지렁이 같이 이렇게 막 크게 굵은 터져 있는 살이 있을 때 보니까 너무 좀 흉하더라고요.
좀 어떻게 하면 진짜 없어지는지 고민은 돼요. 음. 지금이라도 없앴으면 좋겠어요.
우둘투둘 하얗게 튼살을 매끄러운 피부로 변화시킬 수 있다. 톡톡 지식 플러스에서 지금 공개됩니다. 쩍쩍 가뭄에 갈라지는 논바닥처럼 갈라진 피부, 뱃살, 허벅지, 종아리에 생긴 튼살입니다. 올해로 튼살 방치 십 년째인 정현두 씨, 두 명의 아이를 둔 주부인데요. 잘 빠진 몸매와 스타일리시한 그녀의 모습은 잘 나가는 골드미스 정도? 하지만 그녀의 속살을 본 경우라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오,
아, 임신 때.
그때 임신하고 배 이제 나올 시기가 한 육 개월, 칠 개월? 그 정도 때부터 이렇게 하나둘씩 생기더라고요.
저때 미리 예방해야 돼요.
예.
예.
그러더니 점점점 만삭대 되니까 엄청
그러니까 미리 예방하는 게 참 중요한데 말이죠.
제일 중요하죠.
예.
심해지더라고요.
주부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이야기. 실제로 임산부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튼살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정현두 주부 역시 두 아이를 출산한 후 얻게 된 영광의 상처지만 튼살을 사랑할 수는 없겠죠. 튼살 때문에 외출 시 옷을 고르는 일도 여간 고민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옷, 저 옷, 어, 이제야 마음에 드는 좀 옷을 좀 골라봤을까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팔을 들어 올려 보이자 배부의 튼살이 그대로 드러나고 맙니다.
짜증나! 뭘 입을까 고민하고 있는데요. 아, 더운데 짧은 것도 못 입고 튼살 때문에.
결국 긴 셔츠를 꺼내 입고 거울 앞에서 긴 한숨을 내쉬는 정현두 주부.
튼살 생긴 지 한 십 년 다 돼가는데요. 글쎄요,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것 같다는
볼 때마다 좀 스트레스가 있으시겠어요?
어, 얼굴 굉장히 젊어
예.
생각이 드네요.
보이시는데.
어, 몸매도 너무
예.
워터파크 같은 데 놀러 가잖아요.
예쁘신데.
그러면 선탠 같은 거 다 하는데 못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게 제일 해보고 싶고.
이번에 만나보실 분은 십일 년째 튼살과 사투를 벌이고 있다는 이윤숙 주부입니다.
지금 여기 하얗게 줄 가 있는 부분이 다 튼 거예요, 지금요. 벌레가 이렇게 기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좀 징그럽죠.
튼살은 보통 살이 찌고 뚱뚱한 사람들만 생긴다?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만나본 정현두 주부와 마찬가지로 이윤숙 주부의 체격도 큰 편은 아니었는데요.
배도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고요. 몸무게도 많이 늘지도 않았고 그래서 생각을 못했어요.
마른 체격도 튼살이 생기는 이유, 바로 사춘기나 임신기의 분비량이 급증하는 부신피질 호르몬 때문입니다.
의학적으로는 튼살은 팽창선조라고 하며 어, 첫째로는 여성 호르몬, 호르몬이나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많 있으신 분들이 많, 많고 그 다음에 급격한 체중 변화나 신체적으로 키가 큰 경우 또한 원인 불명인 경우도 있습니다.
성장에 관여하는 호르몬인 부신피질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면 피부 진피층의 콜라겐이 변성돼 결국 피부에 흉터를 남기게 되는 것인데요. 한 달 전부터 이윤숙 주부에게 생긴 또 하나의 고민, 바로 사춘기 딸까지 튼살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맨날 왜 이렇게 입어? 너무 길잖아.
매일 엄마에게 꾸중을 듣지만 교복 치마를 내려 입을 수 없다는 데는, 아, 내려 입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친구들이 볼까 봐 창피해서 이렇게 입게 돼요.
또 예민한 시기니까 더하죠, 고민이.
네. 종아리 부분에 보이는 빨간 부분들이 튼살 초기 증상인데요. 급격하게 십 킬로그램 이상이 살이 찐 것이 원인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중학교 들어가고선 살이 좀 많이 찐 상태거든요. 아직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뭐 틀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튼살도 시기에 따라 색깔이 다릅니다. 초기 증상 때는 붉은색을 띠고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흰색으로 변하는데 흰색 튼살은 이미 세포가 죽은 상태라고 합니다.
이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면 그 붉은기도 없어지고 이제, 어, 하얀색으로 보통 저희가 얘기하는 하얀 튼살이 생기는 건데요. 기왕이면 약간 붉은색의 튼살일 때 치료를 하자는 겁니다.
튼살은 여성들만의 고민은 아닙니다. 올해 스물일곱 살 표성원 씨 또한 튼살로 곤혹스러울 때가 많다는데요.
친구들이랑 뭐 농구나 뭐 축구 같은 거 했을 때 이제 너무 더우니까 다들 이렇게 벗고 막 등목하고 그러는데 저는 좀 여기 너무 튼살이 많아가지고 좀 꺼리게 되더라고요.
참 말 못할 고민이죠.
네.
창피스럽죠.
운동을 즐기는 표성원 씨에게는 늘 감추고 싶은 비밀이었던 튼살. 드디어 십 년 넘게 감추고 있던 튼살을 드러냈는데요. 이미 하얀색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많이 텄네요. 왜 근데 왜 안 왔어요, 병원에?
저는 이거를 평생 가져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이게 없어지는지 몰랐어요.
음.
이미 하얗게 변한 튼살도 치료를 통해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튼살은 그 특정 부위에 피부 진피가 아예 망가져 버린 거기 때문에 그 부위에 진피가 살이 차오르도록 해줘야 되는 거라서 이제 약물이나 아니면 어떤 바늘로 인한 자극을 줘서 그 부위에 내 몸에서 정상적인 어떤 살이 진피가 차오르게 해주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됩니다.
튼살을 치료받기 전과 후 비교한 사진들입니다. 한결 나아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보통 육 개월 정도의 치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튼살은 무엇보다 증상이 나타나기 전 예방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하는데요. 혹시 튼살의 기미가 조금이라도 보인다면 마사지가 필수! 마사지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요. 원을 점점 크게 그려주시고 마지막에는 림프를 배출시켜주시면 돼요. 허벅지 부위도 마찬가지로 큰 림프구로 올려주는 역할을 하면서 마사지가 들어가고요. 마지막 정도는 밑으로 한번 배출시켜 주셔도 위쪽으로 쓸어 올려주시고 종아리 쪽은 그 이 반쪽 접히는 쪽으로 약간 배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후에 마지막 정도는 다리 끝으로 빼주시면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옆구리 부분이나 배 주변 쪽은 수시로 꼬집듯이 자극을 주고 건조한 피부에는 보습제를 수시로 발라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요즘 유행하는 몸에 딱 붙는 옷차림. 예쁘긴 하지만 튼살에는 적입니다. 혈액순환을 방해해 붓기의 원인이 되고 튼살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엉덩이 주시는 거예요. 두 팔.
하얗게 변해버린 튼살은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을 수 있다고 합니다. 튼살, 치료보다 급선무가 예방이라는 사실 잊지 마셔야겠죠?
음.
특히 임신한 여성들은 정말로 신경 많이 쓰거든요.
음.
저도 막 엄청나게 바르고 마사지하고 했던 기억이 나요.
네.
네, 아무래도 임신 기간에는 치료가 조심스럽기 때문에 계속 미루다가 증상이 악화되기가 쉬운데요. 출산 후 삼 개월 이내에 치료를 받는 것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이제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피부가 약하고 연하기 때문에 많이 튼살이 생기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허벅지라든지 엉덩이라든지 배같이 울퉁불퉁한 데서 많이 생깁니다. 그렇게 하고 특히 중요한 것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든지 스테로이드 연고를 먹거나 바르게 하는 게 오래되면 잘 생기거든요.
음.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먼저 예방하는 거니까 살을 안 찌게 조심하는 게 좋고요. 특히 아까 주사도 있지만 심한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로도 없앨 수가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 개선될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요즘 사건 사고 장소로 모텔이 많다고요.